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카구라 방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구라 제가 이제 오십 찍었잖아요. 그래서 관련돼서 이제 오십 찍은 만큼 여러가지 컨텐츠를 한다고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카구라 방덱인데, 어떻게 이제 구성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이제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지 우선 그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속속에 이제 망막인데 이 속공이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방덱을 오랜 시간 해왔기 때문에 선을 잡은 기억이 거의 없어요. 방덱 상대로 뭐 한 번, 한두 번 잡을 정도지 진짜 방덱을 하게 되면 선을 아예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카구라를 하게 되니까 방덱 상대로는 무조건 선 잡는 게 당연한 거고, 공덱 마덱 상대로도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좀 풀스를 조정하게 되면 무조건 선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오는 이득이 큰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카일 공덱 상대로 카일이 선을 잡아서 무조건 이게 때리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laughs> 정말로 중요한 건데 이게 안 때리고 내가 먼저 선을 때리고 그 카일 공덱을 상대를 하니까 너무 사실 좋더라고. 삼 타도 안 맞게 되고 스킬도 조금 나중에 사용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점이 확실히 선공격만으로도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좀 좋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뭐 망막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방덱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더 생존을 하기 위해서 이제 망막으로 간 상태이고, 아, 아직까지는 이걸 끼고 있지만 곧 있으면 이제 권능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한번 세공을 할 예정이고, 저는 이 보석이 없어요. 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각계증 아시잖아요. 구상보석의 각성게이지 이제 증가시키는 거, 그거 무조건 있으셔야지 이제 카구라를 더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각성 스킬을 쓰냐 안 쓰냐가 정말로 차이가 큽니다. 이게 방덱 상도를 했을 때는 플라튼이 되게 오래 살아남아요. 적편 플라튼이. 근데 플라튼이 계속 이제 각성 게이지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사용하기 좀 힘들어요. 물론 방덱 상도로 잘 안 집니다. 왜냐면 저는 테오하고 카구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테오의 딜 자체가 너무나도 잘 나와서 그래서 그렇게 많이 지는 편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쓰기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공덱 그리고 마덱 상대로 했을 때는 생존을 또 못하면은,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각성 스킬을 써야 되는데 그 전에 녹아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각계증은 무조건 카구라 방덱을 사용하실 거면, 물론 근데 카구라 방덱뿐만 아니라 카구라를 쓰시는 모든 덱에서는 각계증이 필수로 필요로 하다라는 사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없어서 그게 진짜 조금 아쉽긴 한데, 이번에 또 뽑기권 주잖아요. 거기서 부디 각계증이 나왔으면, 각계증 나오면 진짜 소리 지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런 이제 템 구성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럼 덱 구성은 어떻게 하냐? 덱 구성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루디, 클레미스, 그 다음에 플라튼, 그리고 카구라, 테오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스파하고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 스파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스파보다는 클래미스가 조금 더 낫더라고. 확실히 생존력도 좋고 그 다음에 약간 힐도 줄 수도 있으면서도 각성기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전체 회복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테오하고는 궁합이 조금 안 맞을 수는 있지만 확실히 카구라하고는 잘 맞습니다. 이게 어, 클래미스의 그걸로 인해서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카구라의 딜 자체도, 그리고 저는 벨진을 사용하고 있어서 테오의 딜도 당연히 좋지만 클래미스 덕분에 카구라의 딜도 상당히 좀 좋은 편이라서 이렇게 해서 이제 덱 구성을 하고 있고, 승률을 보자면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사천오백육십이 점입니다. 십일 승 사 패, 그러니까 거의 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꽤나 괜찮은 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놀랐어요. 카구라 방덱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승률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서 잘 사용하고 있는 거고, 만약 여기다가 각계증까지 끼게 되면 조금 더 어, 승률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좀 각계증을 얻고 싶은데, 덱 상대에 따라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방덱 상대로는 거의 지지 않아요. 물론 뭐 테오방덱 요즘에 사용하더라고요, 저처럼. 그래서 테오방덱 상대로는 약간 조금 이렇게 애매하긴 하긴 하는데, 보통 이제 테오, 아니, 테오방덱보다는 이제 확실히 방덱 같은 경우 실베스타 방덱이 제, 제일 많은데 그 상대로는 거, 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이 결투장 외에도 친구로 해, 해도 친구로 이렇게 대전도 많이 해봤었는데 확실히 방덱 상대로는 승률이 매우 높고요. 한 판 지나 막 거의 예, 무조건 이겼던 것 같고, 어, 공덱 상대로는 반반인 것 같아요. 반반인, 카일 공덱 상대로는 무-, 잘 이기고요. 지금은 카일 공덱은 많이 사라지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테오 공덱으로 많이 다 갈아타신 상태잖아요. 그래서 테오 공덱 상대로는 반반인데 카구라가 각성 스킬을 사용하기 전까, 전에 죽어버리면 애매해지고요. 카구라가 이제 각성 스킬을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 그 판은 이-, 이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카구라가 어떻게 생존하냐에 따라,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각성 스킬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조금 판도가 달라지는 것 같고, 마덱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더 승률이 잘 나오는 편, 예전보다는 조금 더 승률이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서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은 하지만 약간 불안한 거는 요즘 메타 테오 그 공덱 상대로는 막 승률이 잘 나오거나 그렇게 막 좋은 거는 아니고 반반 싸움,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카구라 방덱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해 봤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